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차를 엄선하고 가장 저렴하게 발굴해서 판매하고 있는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아주 멋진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아주 멋지게 십팔 년식 모델입니다. 제목 먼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짧아서 구독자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완전 미세누유 없는 차량, 삼 점 삼 에이치트랙스 사륜 구동입니다. 이 차량 어떠신가요? 삼천만 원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이고요. 주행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차값은 비싸게 되어 있지만, 자, 이 차량 생각보다 괜찮은 가격입니다. 합리적이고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델은 썬루프를 추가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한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공개하기 전에 오늘의 가장 귀한 말씀 먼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 이후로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단과 사이비는 아주 많아진다고 성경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신천지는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아주 중대한 사이비 이단 종교입니다. 믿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분들이 이단과 사이비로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통곡하십니다. 여러분, 성경만 한두 번만 읽어봐도 신천지와 하나님의 교회가 잘못됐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주의 계명과 절대로 맞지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마저 설명드릴게요. 자, 전면부 먼저 이렇게 보면요. 자, 전면부 헤드라이트와 안개등이 아주 멋지게 빛나는 차량입니다. 또한 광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나옵니다. 검정색이고요. 자, 독수리의 날개도 아주 이뻐 보입니다. 번호판도 신품으로 교체를 한 상태고요. 잔기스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요. 또한 안개등을 둘러싼 이 크롬도 아주 고급지고 세련돼 보이죠. 본닛도 보시면 전혀 잔기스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관리 상태가 우수하고 깨끗한 상태로 현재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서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어요. 보통 주행거리 민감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뭐 주행거리 민감하지 않은 분들도 많지만 양쪽 진영 모두의 만족을 충족하기 위해서 제가 주행거리 많은 차량도 가지고 오지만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도 한 번씩 가지고 옵니다. 자, 이 차량 트렁크의 공간 역시나 아주 멋지고 아주 굉장하게 넓습니다.
자, 트렁크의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상태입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잘 보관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휠입니다. 어떤가요? 아주 깨끗하죠? 이렇게 깨끗한 휠 보기 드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 차량 후석, 후석의 시트 상태입니다. 어떠신가요? 아, 나쁘지는 않고 그럭저럭 괜찮은 상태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역시나 공간은 많이 남고요. 예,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위에 있고요. 크롬 밑에 있습니다. 손잡이 안에 멋지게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요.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공조기 두 개가 들어가고요. 후석 armrest입니다. 열선 시트와 워큰 스위치들이 있고요. 디아이에스가 이렇게 장착된 모습입니다. 시동을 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자, 핸들은 브라운 색상입니다. 특이하네요. 보통 검정 색상인데 그립감은 말할 것도 없이 끝내주죠. 왼쪽에는 음성인식과 모드 기능, 핸즈프리 기능들이 있고요. 천사의 날개가 이렇게 멋지게 장식되어 있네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계기판 메뉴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트렁크 캐치와 주유구 캐치가 있고요. 측후방 감지기 버튼이 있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안정장치인 에이치유디 옵션이 들어가는 그런 멋진 모델이죠. 메모리 시트는 도어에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들이 멋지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선텐을 아주 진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도 있고요. 멋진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감 있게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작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센터 fascia 정중앙에는 멋지게 현재 연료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멋지게 후방 카메라가 컬러가 잘 나옵니다. 양쪽에는 공조기 이 구가 크롬을 감싼 모습으로 잘 있습니다. 밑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풀 오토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은 이쪽에서 하실 수 있고요. 컵홀더는 이 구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오토 홀드는 언덕 미끄럼 방지 역할을 해줍니다. 열선 시트 삼 단계, 통풍 시트 삼 단계까지 양방향 모두 들어가고요. 이렇게 핸들 열선과 주차 시스템, 카메라 모양들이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방향으로 오픈이 되고요. 조수석의 시트 상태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어떤가요? 핸들 뒤에는 이렇게 paddle shift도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오래오래 십 년 정도 타실 분들에게는 이 차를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더 많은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도 언제든지 저희 굿모닝총각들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촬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